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미진입니다.
톤 좋다. 나 톤 너무 좋아.
아, 좋다. 아, 톤이 올라갔다.
아, 톤 좋아.
네.
미니미진입니다. 오늘은 미진다이스TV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됐는데요. 미진이와 함께 떠나는 파라다이스 여행입니다. 지역 곳곳에 숨어있는 힐링 장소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건데요. 오늘의 첫 번째 힐링 장소는 바로 상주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슴을 뻥 뚫리게 해줄 그런 곳입니다. 저와 함께 미진다이스 첫 번째 장소 출발해 보실게요. Go go go!
아, 이거 좋다.
와!
아, 영상 좋다.
야!
아, 병철이 형 죄송해요. 졌어요.
여러분, 여행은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좋잖아요. 혼자보다는 같이 해야 즐거움도 기쁨도 두 배가 되듯이 오늘의 게스트가 있습니다. 저의 여행 메이트 나와주세요. <laughs> 바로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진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창직역량개발원의 마케팅 팀장을 맡고 있는 김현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즐거운 여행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오늘 굉장히 기대되는 <laughs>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말씀 잘하신다.
어머, 말씀 너무 우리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이 둘 중에 누가 언니일까요? 맞춰보세요. 3, 2, 1. 언니! <laughs>
그랬어.
동생이라고?
아,
네, 제가 동생입니다.
네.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유, 언니, 밥 먹고 왔어요?
어허. 나 먹었지.
먹었어?
<laughs> 이거 타는지 몰랐어.
나 사실 어제 밤부터 굶었잖아.
아씨, 혼자.
아니, 다른 거보다 못할까 봐. 이 몸무게 제한 있는 거 아니야? 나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아까 말했잖아. 날씬한 사람으로 배치를 해달라고. <laughs> 전문가분을.
아니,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몇 킬로그램부터 몇 킬로그램까지 탈 수 있을지 제가 그것을 낱낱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재밌다.
아, 재밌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신가요?
뭐, 둘 다 다 해당되죠.
<laughs> 그럼 선생님, 이거 몇 킬로까지 탈 수 있어요?
사장님, 예. 100km까지 탈 수 있어요.
100킬로까지 탈 수 있어요?
예.
됐다. 됐다. <laughs> 여러분, 안심하세요. 100킬로까지. 나 100킬로 아니거든.
아니, 그 두 명 합산 100kg 아니고 그냥 혼자 200kg까지 그러면.
아니,
둘이 합쳐서는 200km까지 탈 수 있죠.
아.
아,
와, 정말.
200kg까지.
너무 많이 나가면 좀 날씨 상황에 따라서.
빨리 착륙하나요?
그렇죠.
<laughs> 아, 무거우면 빨리 착륙한대.
빨리 착륙한대.
좀 비행선이 짧고 또 고도 처리가 좀 더 빠르게 하강할 수 있어요. 네.
이거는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저보다 더 이제 덩치가 큰 사람도 타봤어요?
많이 탔죠.
아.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많이 뭐 충분히 양호한 어떤 체형에, 예.
아, 진짜요? 저 그럼 맨발로 탈까요?
아니요.
위에 옷도 벗고.
이거는 우리가 이제 안전을 위해서 비행복이라든지 안전 장비 착용, 그리고 뭐 안전에 대한 거는 최대한 저희들 어떤 수칙에 따라서 이렇게 지켜야 돼요.
네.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왜 TV 드라마에서 세리가 입었던 그 옷을 여기서도 준다고.
그에 비슷한 옷을 지급해 드릴게요. 거기에 나오는 그거보다 더 이쁠 거예요.
<laughs> 아, 진짜요?
뭐?
어떤 걸 준다는 거야?
보다 더 이쁠 거예요.
아, 진짜요? 와, 신난다!
저는 셀이랑 똑같은 색깔로 좀.
아, 거기서 사랑의 불시착에서
아, 네네네.
이거 입으면 느낌이 알겠는 느낌이.
작은데요?
아니 이거 입으면 되게 날씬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자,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작은데요?
아니 어제 일주일부터 전부터 굶지.
나 어제 밤부터 굶었는데.
좀 더 큰 거 갖고 와야 돼.
여기
이번엔 다리가 좀. <laughs>
됐죠? 왼발.
여기 아니죠?
됐어요. 빼세요. 오른쪽. 네, 됐습니다.
솔직히 몸무게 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안 뜨면 어떡하지?
아, 이걸로 충분할 줄 알았는데 이것도
아, 진짜! 안 당기잖아!
되게
안 맞아? 옷이?
옷이 없나 봐요.
체형을 너무 작게 받는 거 봐요.
아니, 피디님은 짜신 거 아니에요?
자,
얘기해보세요. 진짜 솔직하게. 피디님은 짜신 거 아니죠?
어떻게?
꼭 작은 거 갖다 주라고. 피디님 어디 갔어?
아, 피디님 숨어 계셔. 맞네. 피디님 숨어 계신 거 보니까 맞네. 맞네.
입고 오신 거 뭐 있죠?
자켓, 청자켓. 나 추운데. <laughs> 가자고 안 춥대. 나 추운데. 여러분, 저거 꼭 안 입어도 된대요.
정말?
아, 옷 아니, 아, 이게 추워서 옷을 입는 건 것 같아요.
옷 안 입고? 아,
위에 올라가면 추우니까.
여러분, 입고 싶은 거 입고 오세요. 뭐.
미진쌤, 이런 경우가 종종 있대요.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 이런 경우가 종종 있대.
아니, 짠 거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한 10년에 한 번씩 이렇게 나온대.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laughs> 한 번씩.
헬멧은 다행이네요.
아이, 맑은치.
여러분, 그냥 몸을 맡기세요. 여러분, 신발끈 꼭 매세요. 나 신발끈 꼭 맸어요. 이게 바람이 불어줘야지 갈 수 있는데 아직 기다리고 있어요. 바람이 안 불어.
선생님 혹시 바람이 안 불면 못하죠?
네, 탈 수도 있어요. 근데 시간이 이제 많이 짧고 못 올라가요.
아, 그렇구나. 네.
좀 놔두세요. 카메라 놔두세요. 이쪽으로 놔두세요.
네네. 아, 저 땡기시는 거야? <laughs> 내 의지와 관계없이 가는 거야!
자, 갈게요. 자, 갑니다.
간다, 간다, 간다.
가세요. 달리세요, 달리세요, 달리세요. 네. 발 흔들지 마시고, 팔
와!
네.
흔들지 마시고,
기분이 어떨까?
와!
한 번에 떴어.
네.
와, 떴어!
네, 좋습니다.
오, 어떡해! 선생님! 너무 좋아!
아, 한번 해보고 싶다.
오, 와.
와!
세상에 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 제가 뜨니까. 와.
바람이 막 부는데요? 어떡해! 너무 좋아! 저기 강도 보이고 진짜 엄청나네. 여러분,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미자야! 난 너머로 못 가! 난 집에 갈 거야! <laughs> 여러분, 베테랑 선생님을 믿으세요. 믿으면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어요.
상주 가고 싶다는 생각 확 들었어, 지금.
진짜 짜릿해요.
그대로 계세요.
엉덩이로 착륙했어.
그대로 계세요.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선생님, 여기를 잠시 소개해 주신다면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그 하늘을 나르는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모이는 장소고요. 여기서 패러글라이딩을 통해서 인생 체험 비행, 그리고 교육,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낙동강이 조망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경치를 감상할 수 있고요. 뭐 사람들이 찾아오셔서 체험하고 즐기고, 가끔씩 이제 소풍 오는 장소로도 이렇게 또 알려져 있거든요. 여기 오시면 뭐 힐링되는 장소이다 보니까 뭐 많이 찾아오셔서 뭐 체험도 하시고 구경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가슴이 답답할 때 진짜 하늘을 날고 싶고 속이 빵 뚫리는 일 없나 이런 생각 드실 때 혼자 와도 좋지만 가족들과 함께 해도 좋은 곳입니다. 주변에 관광지가 많으니까요. 이곳에 주말 가족여행 그리고 연인들과 함께 이색 데이트 하고 싶을 때는 꼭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 우리 미진다이스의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궁금하죠?
네.
네, 저도 궁금합니다. 좋은 곳으로 데려올 테니까요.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네, 아.
야.
이 크리에이터들이 보통 이제 자기 정보를 전달하는 건 좋지만 사람들은 정보만 전달하면 안 봐요. 재미가 있어야 돼요. 근데 본인을 희생해서 옷 안 맞는 거를 희생해서 재미를 주는 거예요.
아. 그런 거 좋았어요.
그리고 착륙할 때 엉덩이로 착륙하는 거.
아. 엉덩이 착륙.
이런 거로 자기가 망가짐으로써 시청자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다.
아. 네네네.
이런 마인드를 가진 거 너무 좋아합니다, 저는.
너무 좋습니다.
예.
네.
일단 목소리 자체도 하이로 가 있으셔가지고는 듣기도
네네.
그러니까 맑음 씨도 좀 하이로 가.
굉장히 좋았고.
좀 더 높여. 여기 좀 볼륨을 높일게요.
듣기도 괜찮을까? <laughs> 근데 요즘에 또 센스가 있으신 게 사랑의 불시착 대박 났잖아요.
<laughs> 네네.
아, 그러니까.
네네네네.
그러니까 다들 저 패러글라이딩, 오, 그거를 잘 노리신 것 같아요.
지금 관심이 많아졌단 말이야.
사랑의 불시착. 사랑의 불시착.
보셨어요? 사랑의 불시착?
아, 저 박남정 노래하는데 사랑의 불시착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저는 나쁘지 않아. 진짜 좋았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너무 좋았는데 딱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제가 알겠.
네. 네. 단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너튜브를 하고 있고 채널 제가 편집도 지금 직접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정보를 전달할 때 이제 뭐 거의 사장님 멘트나 이런 거 할 때 약간 지루할 수 있어서 편집할 때 컷을 쪼개야 됩니다. 딱딱딱딱 쪼개서 스피드하게 흘러가야 됩니다.
아, 이거 좋은 점.
잘게 잘게 쪼개서 그런 거 너무 좋죠.
네네네. 엉덩이 랜딩 같은 경우에 요런 거를 원래는 반복으로 몇 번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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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넣어줬어요.
그렇지. 그렇죠. 맞아.
사실은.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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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하면서 요거를
맞아.
그러네, 그러네.
비트에 맞춰서 퉁, 퉁, 퉁 음악을 하나 깔고.
아니면 이제 엉덩이 착륙하기 이제 슬로우 들어가다가
네.
끄당.
뛰면서 빠르게 바로. 예.
아.
그런 것들 편집 요 기교가 몇 개만 더 들어갔어도 훨씬 더 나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네네네네. 네네네.
아까 그 우리 병철이 형한테는 핵노잼이라고 해주셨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자,
저는 하나, 두 개,
하나, 둘, 두 개,
두 개?
세
세 개.
세 개.
개,
또 나오나요? 또 더 나오나요? 나오나요?
세 개요.
아, 근데 요런 분도 있어야 돼.
네네. 네, 그럼요. 맞아요.
이렇게 냉정한 분도 있어야 돼.
서로 다 달라요.
아, 그럼
자기가 좋아하는 게 다 달라요, 취향이.
일단 미진 다이스님 좋아요 3개 받으셨습니다.
세 개. 자, 그럼 음성 댓글 김인석 씨부터 한번 댓글 한번 남겨줄래요?
네.
음성 댓글.
미진아, 너란 여자가 알고 싶어졌어.
아,
아, 요런 댓글.
그러니까.
네네.
그냥 쓰는 거예요. 예, 그냥 그 시청자 입장으로 쓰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
엉덩이 괜찮으세요?
아, 좋았어.
<laughs> 야, 잘한다, 맑음이.
좋았어. 이거는 정말 진짜 댓글 다는 느낌이에요. 예, 솔직한.
윤성호 씨, 시간 끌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시키고 점점 말 길게 하는 게 시간 끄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예. 아니야. 자, 저는 진짜 저도 약간 시청자 입장으로 달게요.
자, 빨리 가세요. 빨리 가. 빨리 가요. 빨리 가요.
기대된다, 기대된다.
시청자
기대돼요. 자, 마지막에 재미를 몰아주겠죠? 몰아치겠죠? 자.
미진 씨, 저랑 코비 코너 하나 짤래요? <laughs> 이거 진짜 이런 댓글 있어요, 그렇죠?
댓글, 좋습니다.
맞죠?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재미는 없었고요.
아이, 그래요 또. 아이, 됐어. 하지 마. 에이, 왜 그래?
<laughs> 아니, 농담이었어요.
재미없. 에?
농담이었어요.